우리가 여기 이제 십신의 의향이 중요한 게 있는데, 우리가 십신의 의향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십신의 의향이. 자, 십신이 지향하고자 하는 그, 그 방향이 어떤 방향이냐 할 때, 방향이 했을 때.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번 사주를 한번 보면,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거, 요거 하고 또 요게, 자, 계사. 자, 요거는 이제 유명한 그 마릴린 먼로 사주입니다. 마릴린 먼로. 자, 요거는 그 유명한 탤런트, 탤런트, 이게 중국의 이게 원영웅이라는 그런 원영웅의 사주입니다. 자, 요거는 여기 십신의 의향 굉장히 중요해요. 십신의 의향이 어떻게 풀어내는지요. 자, 일간이 기토니까 봐봐요. 자, 기토니까, 기토니까, 자, 요 식상이 천간에 이렇게 투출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지? 식상이 천간에 투출, 그러면 식상이 투출, 천간에 투출되어 있다는 것은 또 본인의 이런 재주나 이런 또 재능을 나타내. 식상이. 그래서 식상이 천간에 투출되어 있으면 밥 먹고 사는 데 전혀 지장이 없다 그래요. 밥 먹고 사는데. 왜? 재주가 이렇게 출중하기 때문에. 자, 이게 내 드러난데 이걸 쓰겠다는 거잖아. 그런데 여기서 끝나면은 봐봐요. 그냥 식상만 투출되면은 그냥 뭐 미용실을 하거나 아니면 뭐 자기 본인의 기술로 살아갈 뿐이야. 그런데 잘 봐요. 요, 요, 요 상관이, 요 상관이 뭐하고 합했습니까? 할 때.
을경합.
여기 이제 시하고 봐봐. 을경합을 한 거예요. 을경합을. 자, 이게 맹파는 막 이렇게 건너뜁니다. 요 경금하고 시간에 을하고 내 을경합을 했잖아. 그죠? 을경합을 했잖아. 을경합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 상관의 의향이 요, 요거는 이거 남자입니까? 남자 아닙니까?
남자.
이거는, 이거 남자네, 남자. 남자네. 그러면 이 재주 재능이 남자하고 합한 거잖아. 그지? 우리가 그래서 인기가 있으려면, 여자들이 인기가 있으려면 어때요? 누구한테 인기를 있어야 됩니까?
남자.
남자들한테 인기를 받아야 되는 거잖아. 그 말은 이 남자가, 이 남자들이 이 여자를 좋아한다는 거야. 이게, 이게. 그래서 우리가 유명인 탤런트가 되려 그러면은 식상이 허투되어 있다면 반드시 남자와 관련을 가져야 돼. 그래야 인기가 있어. 이거 아주 엄험합니다. 이건 내가 이거, 이것도 상담하면서 많은 걸 상담해 봤어.
그냥 나는 처음에, 처음에 이제 맹파 처음 공부하고서는, 아, 이렇게 했으면 예쁘다 그래서 그냥 처음에는 이런 사주 만나면은, 아, 이 여자가 예쁩니다, 예쁩니다라고 이렇게만 했거든. 예쁘다라고. 아, 그런데 예쁘지 않대. 아, 그러면 예쁘지 않으면은 다 남자한테 아주 인기가 많다. 인기가 많다. 요렇게 하는 게 이게 다 이거 그냥 백 퍼센트 맞아. 인기가 많다. 요거 하니까 다 맞아 들어가는 거야. 인기가 많다. 요 말은 이 재주 재능이 남자와 관련성이 있다. 그러니까 이 남자들이 이 여자를 좋아한다는 거야. 막, 예. 자, 똑같이 봐봐. 자, 말하니 뭘로? 뭘로 더 봐. 말하니 뭘로? 예? 자, 이게 계수가 나의 식상이 허투되어 있는 거잖아. 그죠? 이 허투되어 있는 게 뭘? 요 사화가 관입니까? 관, 남자입니까? 남자 아닙니까?
남자예요.
그 내하고 남자를 내가 차고 있는 거요. 자, 이거. 이 계사라는 요 상이 봐. 이 계사라는 요게, 계사가. 이거는 천간이고. 자, 요거는 사화는 지지잖아. 그죠? 그럼 요 천간은 내가 이렇게 하늘이 되는 것이고, 하늘이 되고, 지지는 땅이 되는 것이잖아. 그럼 누가 하늘이 땅을 통제 관리하는 거잖아. 그제? 하늘이 있어 땅이 있는 거지. 물론 두 개 다 동의 다 필요하지만. 그러면은, 자, 내가 이걸 관할하는 거지. 됩니까? 우리도 맹파 또, 또 공부하신 분들은 사중에 무토가 있는 거잖아. 또 이 내 무기합을 또 하고 있는 것도 되고, 간지 자합도 하고 있는 게 된다. 예? 그 말은, 이 미모가 내 재능이 뭐, 남자를 차고 앉았다라고. 남자를. 이해됩니까? 이게 또 양쪽이야. <laughs> 요 양쪽에 남자를 차고 앉았어. 이게 우리가 이제 포국이라, 포국, 포국. 그럼 뭘로 주변에 뭘로 둘러싸여져 있습니까? 뭘로 주변에는?
<clears throat> 남자들로요.
남자들로 둘러싸여져 있다는 거야. 주변 환경이. 그지? 그러면 인기가 이 원형이보다 이게 더 인기가 더 많음을 나타내지. 그죠? 그지? 또 이렇게 신금이 계수를 보면은 아주 피부가 곱고 아름답다. 그지? 아주 피부가 곱고 아름답다. 그래? 이게 이제 십신의향. 여러분들이 통변할 때 단편적으로 뭐죠? 내 이 안전 십신이 뭐와 관련을 가졌는지, 어떻게 뭘로 가고자 하는 건지, 어디로 가고자 하는지 그걸 보란 말이야. 이거는 식상이 남자를 차고 앉았다. 이것도 식상이 남자와 관련을 가졌다. 자, 이렇게 잡아내. 자, 요, 요 십신의향 굉장히 중요하다. 통변할 때 오는 것들. 자, 요거. 그래서 요런 막 인기 유명인이 될 수 있냐 없냐 많이 물어본다. 젊은 애들이. 그 진로 안내할 때 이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지향하는 바 어디로 가느냐라고 잡아낸다는 거예요. 이거 십신의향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포국을 볼게요. 그 다음에 우리 중요한 포국.
자, 포국도 우리 끊임없이 포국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포국. 자, 포국은 내, 나를 에워쌈을 나타냅니다. 포국은, 내 포국은 그야말로 이렇게 생각하면, 쉽게 하면 내가 이렇게 일간이 있으면, 요게 이제 일간이 납니다. 일간이 이렇게 내가 있으면은, 내가 있으면은, 이 주변이 뭘로, 뭘로 둘러싸여져 있나, 내 주변이 뭘로 둘러싸여져 있느냐, 그걸 보는 거예요. 내 주변 환경이 뭘로 둘러싸여져 있느냐, 뭘로 에워싸여져 있느냐, 그지? 그러면 이거 시간은 어때요, 시간이? 자, 이거는 시간은, 시간이 이렇게 흘러가는 거잖아. 그지? 사주팔, 사주팔자 그자가 이게, 이게 연이고, 요게 월이고, 요게 일이고, 요, 요게 시라 그러면은, 포국이 형성돼 있으면은 평생 요 주변 둘러싸여진 이걸 따라간다는 거야. 아니, 시간이 사주팔자가 평생이잖아. 그지? 이제 그래서 이, 이 포국이 내 주, 월과 시가, 요 연월과 시가 내 주변 환경이 그러니까 좋은 걸로, 길신으로 이렇게 좋은 걸로 둘러싸여 있으면 평생 이 사람이 좋은 거야. 예? 뭘 하더라도 막 잘 풀리고 누가 도와주고 잘 이게 좋은 거야. 주변 환경이. 그러나 만약에 이게 흉신으로 둘러싸여, 내 주변 환경이 월과 시가 다 흉신이야. 흉신. 이게 흉신에 둘러싸였으면 어때? 평생 안 좋은 거야. 평생 몸이 아프고, 평생 직장에 들어가면 평생 직장 적응 못하고 나오고, 남편도 안 좋고, 막 그 자식도 안 좋고, 뭐 이게 되는 거야. 이 흉신 포국일 때는. 이래. 이러면 이 포국이 너무나 중요하다. 이게. 이 포국 우리가 내가 내 주변 환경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가 그걸 보는 거예요. 아주 중요하다라고 이게. 앞으로 여러분들 계속 내가 막 수업할 때마다 끊임없이 얘기해. 채용, 아까 했던 허와 실, 포국 있잖아. 계속 강조 푸는 거예요. 이게 같이 공부하다 보면 막 나도 모르게 저절로 시간만 지나면은 막 사주 보면 탁 보여, 이제. 그렇게 하면 본인도 모르게 실력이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자, 오케이. 자, 그럼 포국 요 사례를 놓고서 또 한번 설명드릴게요. 본수업 가면은 더, 더 긴밀하게 더 깊이 들어가기 때문에요. 자, 오늘은 간략하게 설명만 드릴게요. 자, 우리 이게 포국이 한번 요 사례를 보면은, 자, 우리가 클린턴 사주를 한번 봐요. 클린턴 사주. 아니? 자, 병술. 자, 이렇게 병신. 자, 얼추. 자, 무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무인. 자, 이 사주. 자, 이게 이제 그 중, 미국 대통령 클린턴 사주입니다. 클린턴, 클린턴.
자, 처음 이렇게 보면 포국이 안 보일 거예요. 멍해. 뭐가 포국인지 안 보여. 자, 공부가 된 사람은, 자, 축이, 자, 축이 옆에 신금을 보면은, 자, 축은 금의 고잖아요. 축은 이게 금의 고란 말이에요. 이 신금을 보면, 신금은 축에 입묘한다. 들어간다라고 본다. 들어간다. 자, 이게 다 배웁니다. 축이 신을 보면은 신이 축으로 들어간다. 금의 고기 때문에. 축은 금이기 때문에. 금의 고. 그러면, 그럼 봐. 클린턴이 을목인데 축을 차고 앉았잖아. 그러면 요 안에 들은 건 신금, 이 권력을, 편관 칠살을 내가 품고 있는 거잖아. 그죠? 그죠? 그럼 그게 신이 축으로 들어가면 이거의 영향이, 축이라는 영향이 커진 거야. 커진 거야. 그럼 두 개 하나 묶어버려. 묶어버리면은 뭐가, 이거는, 자, 음양을 나누면은, 자, 이걸 묶어버려, 음양을 나누면은, 이건 음이 되고, 자, 양은,
나머지 양.
자, 이건 양을 나타내는 거야. 양. 양을 나타내는 거야. 그러면, 자, 양이, 양이 음을, 자, 내 주변 환경이 양으로 둘러싸인 거야. 그, 그러면 양으로 둘러싸이면서, 자, 우리가, 자, 요거, 자, 요거, 자, 중요합니다. 사주가, 요 식상과 바이, 이렇게 식상과 칠살, 관살이 서로 이렇게 대치되어 있어. 서로 이게 대치되어 있어. 싸워. 자, 식상과 관살이 서로 이렇게 대칭되는 거야. 이? 자, 그러면 식상은 나의 의향이잖아. 내가 추구하자는 의향이잖아. 그죠? 어, 편관은, 관살은 나를 억압하는 거잖아. 이렇게 대치되었을 때는 기본적으로 식상이 이 관살을 제압해줘야 돼. 제압해줘야 돼. 그래야 그릇이 아주 커집니다. 자, 그럼 어리니까 봐. 요거는 그 모습은 재성이지만 사실 이 금이라는 거다. 이 금. 금. 자, 요, 요거는 금이라는 금. 자, 요것도 관, 요것도 관이란 말이야. 그지? 관. 그지? 그걸 누가, 요 술토가, 그러면 요거, 요거는 이제 식상이나 생각나야 돼. 술은 화입니까? 화 아닙니까? 화. 그 모습은 재성이지만, 재성이지만 이건 화라는 거야. 화. 화. 그럼 요것도, 요것도 그 모습은 이게 비견이지만 인중에 병화가 있는 거지. 그지? 다시 보면 이게, 그러면 이것도 병술이나 무인은 다 식상의 뜻이 내포되어 있는 거예요. 자, 이거, 이거, 자, 이거 공부된 사람은 다시 말하면 비겁상관이 세력을 이루어서 이걸 내가 제압하겠다는 거예요. 권력을 제압하겠다는 거지. 예? 그 이게 이제 그 양포 응국, 양이 음을 에워쌌다. 양포. 이럴 때 운이, 운에서 이런 것들이 크게 작용되면 크게 권력을 잡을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걸 양포 응국이라고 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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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제 그 다음 사저포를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또 포기와 사례를 보면은, 자, 이건 아까 우리 했듯이, 자, 임자, 임자 신해,
양포음국. 네, 양이 음을 폭, 폭주했다.
정사, 신해. 자, 요 사주는 어때요? 라고 하면, 자, 요거는 이제 아까 배웠듯이, 포국이 나쁜 걸로 둘러싸여 있으면 흉신포국이라 그랬지. 안 좋다 그랬잖아. 좋은 걸로 둘러싸면 아주 좋고. 아까 우리 체형을 배웠잖아. 자, 이거 여자 사주. 자, 보면은 화가 사화에 앉으면 내 체입니까? 내 체 아닙니까?
내 채입니다.
그러면 이게 사화가 이게, 이게 무너지면 안 된다는 거야. 예? 무너지면 안 되는데 이게 해수가 사해충을 하는 거잖아. 그죠? 또 이거 자수가 극을 하는 거고. 그러면 이게 주변 환경이 흉신입니까? 흉신 아닙니까?
흉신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 일간 주변을 흉신으로 둘러싸요. 흉신으로, 흉신으로 둘러싸인 거야. 그러면 이 사주가 아주 안 좋다는 거지. 뭘 해도 안 돼. 예? 그러면 이 내 체가 또 무너지는 상이잖아. 그지? 이런 사주는 조기 사망하는 상이다라고 바로 눈에 보이는 거야. 막 힘들다, 하기 힘들다라고 여기. 이건, 이건 흉신포국, 흉신포국이라고, 흉신포국. 그 청나라의 악비 장군의 사주입니다. 갑자일주란 말이에요. 갑자일주. 자, 이게 갑자일주. 이건 왜 유명한 장군이 됐을까요? 군대 장군이 됐을까요? 이거는 유명한 의사가 병원장이 됐고 공부도 많이 하고 뛰어난, 많이 뛰어난 거지. 이, 이, 이거 똑같잖아. 봐. 간지 의향을 보면 이게 갑이 얼마면 양이잖아, 양인. 그죠? 그죠? 양이죠? 이 많으면은 봐. 목이 많잖아요. 많으면 미로 들어간다는 거야. 미로. 우리가 작아도 미에 들어가고 많아도 미에 들어간다는 거지. 그러면 이 을목의 역량이, 힘이, 에너지가, 미의, 미의 에너지가 큽니까? 안 큽니까? 미의 에너지가. 미의 에너지가. 미에 들어갔기 때문에 미의 역량이 아주 커진 거야. 에너지가, 역량이. 예? 그러면 이게, 이것도 양포, 양포음국 아닙니까? 양포음국이잖아. 양포음국 요걸 내가 자미천으로 이걸 내가 제압한다는 말이야. 이되죠? 이게 양인고는 뭡니까? 양인고. 양인고는 이렇게 이제 군대를 나타내, 군대. 군대를 나타내, 군대. 그러니까 이 말은 그 유명한 금나라의 최고 높은 지위의 장군이 된 사주라는 거지. 이걸, 이걸 내가 마찬가지로 자가 존귀합니까? 존귀하지 않습니까?
존귀합니다.
존귀한 내가 높은 지위에 올라간다는 거야. 홀로 어미이기 때문에. 존귀 측면으로 봤을 때, 음녀는 이게 존귀하다라고. 자, 그 높은 의자에, 높은 의자에 앉은 상이 된다라는 거고. 자, 되죠?